가을이면 인기 급상승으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블랙홀처럼 빨아들이는 곳이 있다고 해서 몇 주 전부터 상황을 살피다 오늘 출발해 보았습니다. 출발하기 전에 집에서 단풍 상황을 미리 확인해 볼 수 있는 꿀팁도 소개해드리니 영상 속에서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주말이라 목적지 이 킬로미터 앞부터 막히기 시작했습니다. 도로 양옆으로 길 주차한 후에 걸어서 오시는 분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저는 주말 상황을 보여드리려고 공영주차장으로 왔습니다. 주차장이 넓어서 생각보다 빨리 주차했습니다. 주차는 생각보다 금방 했는데 예상보다 많은 방문객에 깜짝 놀라버렸는데요. 날씨가 당분간은 춥지 않다는 예보가 있어서 이번 주와 잎이 떨어지는 다음 주까지는 이 정도의 방문객은 계속될 것 같습니다. 샛노란 은행잎이 가득한 거대한 은행나무가 반겨주는 이곳은 반계리 은행나무입니다.
아, 진짜 이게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와. 아, 아, 이 사람이 막. 안녕하세요. 걸어서토요일입니다. 이번 주는 원주 반계리에 있는 은행나무를 보러 왔습니다. 이 은행나무가 팔백 년이 됐다고 합니다. 어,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곳의 끝물인 은행나무에 비하면 반계리 은행나무는 아직 한창입니다. 노란 은행나무가 보여주는 모습은 마치 황금 왕관을 연상하게 하는데요. 가까이 갈수록 거대한 은행나무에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어디서도 볼 수 없는 노란 빛깔을 담으려고 수많은 방문객들과 여러 장비를 가지고 온 사진사들까지 인기 폭발입니다. 강원도 원주의 반계리에 위치한 이 은행나무는 무려 팔백 년 정도 된 것으로 추정하는데요. 천구백육십사 년부터 천연기념물로 지정되어 올해도 어김없이 빛나는 가을의 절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높이 삼십오 미터, 둘레는 십칠 미터에 달하는 이 오래된 은행나무는 올해는 특히 더 고운 빛깔을 자랑하며 노랗게 물들고 있어서 더 많은 방문객이 몰리고 있는 듯합니다. 팔백 년의 시간 동안 그 세월이 켜켜이 쌓여 지금의 모습을 뽐내는 은행나무를 보면서 사람보다 열 배 이상 오래 사는 은행나무가 그저 신비롭습니다. 사진 찍는 많은 분들을 해치고 저도 은행나무 쪽으로 가까이 가봅니다. 바닥엔 떨어진 은행나무 잎이 카페트처럼 깔려있고 땅에서부터 솟아나온 은행나무 줄기가 하늘로 뻗어있는 모습 자체만으로도 멋스럽고 대단한 생명력이 느껴집니다. 이 모습에 반해서 해마다 가을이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고 있습니다. 반계리 은행나무는 오랜 옛날 한 대사가 이곳을 지나다 물을 마신 후 가지고 있던 지팡이를 꽂아놓고 간 것이 지금의 은행나무가 되었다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 나무에 큰 흰색 뱀이 살고 있다고 믿으며 신성시에서 아무도 손을 대지 않았다고도 합니다. 반계리 은행나무는 줄기와 가지가 균형 있게 퍼져 있어서 전국의 은행나무 가운데 가장 아름다운 나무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런 풍경을 놓치기 싫은 분들을 위한 꿀팁을 알려드립니다. 단풍 구경의 관건은 절정이 언제인가가 제일 중요합니다. 전국 어디라도 인프라가 닿지 않은 곳이 없는데요. 그런 점에서 반계리 은행나무는 그 인프라 덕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은행나무 옆에 도로를 비추는 씨씨티비를 통해서 은행나무가 얼마나 물이 들었는지, 방문객은 얼마나 있는지 가늠해 볼 수 있으니 참 좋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네이버 지도 앱을 켜고 반계리 은행나무라고 치면 위치가 나옵니다. 오른쪽 맨 위에 네모를 눌러서 지도 설정에서 씨씨티비를 선택하고 X를 누릅니다. 은행나무 위쪽 도로의 씨씨티비 모양을 누르면 고속도로를 비추는 화면이 연결됩니다. 자세히 보여드리면 이런 화면입니다. 왼쪽에 노란 부분이 은행나무이고 그 주위에 방문객들이 모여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주 자세하진 않지만 이 주 전쯤에는 푸른 은행잎을 보면서 아직은 이르구나 생각했으니까 미리 확인하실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아닐까 합니다.
주차장에서 은행나무로 가는 길은 정비 중에 있으니 그 점은 감안하고 방문하시면 좋겠습니다. 푸드트럭과 지역농산물 파시는 분들이 나와 있지만 주위에 연계되어 있는 다른 볼거리는 없어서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렇지만 가을 풍경을 제대로 담고 싶은 분들께는 추천드립니다. 황금빛 왕관처럼 빛나는 원주 반계리 은행나무를 보러 오셔서 좋은 추억 많이 남기시고 예쁜 가을 사진도 많이 찍으시기 바랍니다. 은행나무를 보고 돌아가기 아쉬워서 근처의 강천섬에도 오랜만에 방문해봅니다. 구람리 마을회관 앞에 주차장도 있지만 강천섬이 워낙 넓어 최단거리로 가는 주차장인 강천섬 주차장으로 왔습니다. 오후 다섯 시가 다 되어가는 시간이라 나오시는 분들이 더 많습니다. 캠핑이 되던 시절에 자주 방문하다 캠핑이 금지되고 화재도 있어서 이후에 방문하지 않았는데 원주 반계리에서 삼십 분 정도 걸려서 도착했습니다. 여기 강천섬도 은행나무 길이 예뻐서 인기 있는 곳인데 올해는 전체적으로 많이 진 상태지만 그 풍경이 한적하고 평화로워서 계절마다 많은 방문객이 오는 곳입니다.
강천섬이 워낙 넓어서 여유롭게 걷기도 좋지만 경사가 없어서 자전거를 타고 둘러보기에 더없이 좋은 곳입니다. 강바람을 맞으며 자전거를 타고 미류나무 사이를 지날 때의 그 느낌을 한마디로 표현하긴 어렵지만 한번 와보면 자주 오게 되는 곳이 바로 이 강천섬입니다. 강천섬 힐링센터 근처에는 아직 노란 은행나무 잎이 남아있어 빨리 가버리는 가을을 아쉬워하는 사람들이 모여 가을을 즐기고 있습니다. 광활한 잔디밭 한쪽 옆에는 이맘때면 열리는 축제와 마켓이 있어 방문객의 걸음을 멈추게 합니다. 탁 트인 잔디밭에는 돗자리를 깔고 피크닉을 즐길 수도 있고 전시되어 있는 여러 작품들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십일월에는 그동안의 캠핑 금지에서 벗어나 파쇄석이 깔린 캠핑장을 새롭게 단장해 예약을 시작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남한강변의 한가로운 캠핑장에서 계절의 변화를 먼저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주 강천섬 캠핑장은 차량 진입이 금지되어 있으므로 캠핑 시에는 왜건이나 자전거로 짐을 옮겨야 하는 불편함이 있다는 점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은행나무를 볼 수 있는 여행지 두 군데를 소개해드렸는데요. 구독자님들과 시청자 여러분들의 여행에 조금이나마 도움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